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찬양하고 기뻐하며 감사를 가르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게 해주시고 은혜가 축복이 흘러넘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값지고 넘치는 것인지 우리 친구들에게 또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주셔서 두드려 주시고 살과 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오늘도 시편 기자와 자, 시편 기자와 함께 찬양하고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아직까지 핸드폰이 있는 친구는 선생님 갖고 가라는 얘기지? 아니지. 빨리 넣어주세요. 가방 안에 넣어주세요. 옳지. 오늘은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는 누구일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말씀인데요. 아직도 시편이지, 그치? 시편에 있는 말씀인데요. 어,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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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네요. 자, 오늘 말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한, 지존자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죠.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자, 햇빛이 있으면 어때요? 그늘이 좋겠죠? 햇빛이 너무 쨍쨍 쬐리친다. <gasps> 운동장에 그늘이 하나도 없다. 근데 저기 유일하게 나무 하나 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늘 밑에 쫓아가겠죠. 그러면 어때요? 아주 시원해요. 정말 이 그늘이 어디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모르지만 아주 아주 바람 불고 시원합니다. 그 시원한 맛, 그 전능자의 하나님의 그 그늘 아래 피하는 거예요. 은밀한 곳에, 은밀한 곳은 뭐예요? 숨겨진 곳이죠. 숨겨진 곳은 뭐예요? 아무도 못 찾는 곳, 나만 아는 곳이에요. 비밀 장소는 어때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하면 예빈아, 그게 비밀 장소니? 아니지. 다 아는 곳이 아니고 은밀한 곳은 뭐야? 나만 아는 곳. 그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그늘 아래 사는 자가 누군지 보십시다. 거기가 어딘지 보십시다. 자, 이게 안 되는 이유는 뭔지 모르겠네요. 짠, 짠, 짠! 안 됩니다. 넘겨주세요. <laughs> 자, 오늘 시편 구십일 편에 있는 이 말씀을 누가 이용했냐면 사탄이 이용했어요. 사탄이 있는 걸 봤어요. 마귀, 악마가 있는 걸 본 사람. 악마가 있다. 나는 이 세상에 악마가 있다고 생각한다. 본 적은 없지만 있다고 생각한다. 어, 두 사람밖에 없어요. 어디에? 어, 세 사람, 세 사람. 악마를 있다. 근데 본 적이 있어요. 어디서? 김정은은 사람이다. <laughs> 사람이 아니고 악마다. 악마는 누구? 언제 봤어? 오늘도 어디서 봤는데? 오빠 방에서 본 거야. 오빠가 사탄이야.
<laughs> 오빠 방 옆에 누가 있던데? 잠깐만, 잠깐만. 누구, 누가 있던데? 뭐 뿔 달렸어? 사탄 어떻게 생겼대? 못생겼어. 못생겨갖고. 자, 준서는 어디서 악마, 마귀, 사탄을 봤어? 어? 뭐라고? 북한이라고. 북한도 우리나라 사람이야. 어? 우리나라 사람인데 사람 말고 사탄, 마귀, 악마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어디든지 나타날 수 있고 사라질 수도 있어. 그리고 사람보다 아주 능력이 많을 수도 있어. 생각보다. 수아는 어, 옆 사람이야. 사람이야. <laughs> 한열이도 봤어. 사탄, 악마 봤어. 악마. 어, 맞아요. 나쁜 사람이 악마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맞죠? 어. 예빈이 또 뭐, 누구? 왜, 뭔데, 그러면? 괴물이가, <laughs> 외계인이가. 자, 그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오빠, 오빠가, 그죠? 형아가. 자, 사탄이요. 사탄이 있다, 없다? 악마가 있다, 없다? 그래, 성경에 있어. 그지? 성경에 있는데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사탄이 예수님도 유혹했어요. 어떻게 유혹했는지 보세요. 사탄도 억수로 영리해요. 어떻게? 너희들 마음에 드는 생각 중에 이거 하나님 말씀 아니야? 이거 하나님 목소리 아니야? 하는 것처럼 사탄도 천사처럼 가장한대요. 자, 우리가 우리 그 선생님이 어릴 때 읽었던 이솝우화 중에 보면 엄청나게 사자가 지나가면 전부 다, 호랑이가 지나가면 전부 다 모든 동물들이 벌벌 떨어. 근데 저기 보니까 사자가 죽어갖고 가죽이 있는 거야. 그래서 당나귀인가? 어떤 동물이 그 사자 가죽을 모르고 뒤집어 썼어. 그랬더니 자기가 사자인 줄 알고 모든 동물들이 막 무서워서 벌벌 떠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사자 가죽을 스며들다가 들켜가지고 아주 혼나는 그런 장면이 있잖아. 그죠? 마찬가지로 사탄도 천사처럼 변장을 해. 변장 알아요? 변장? 맞죠? 샥 이렇게 뭔가 그 우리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있죠. 사람인데 수아인데 사, 악마가 수아처럼 변장을 해. 그래가지고 수아인 것처럼 나쁜 짓을 해. 맞죠? 그리고 가람이한테 가. 예빈이한테 가. 근데 나중에 보면 수아가 아니야. 막 이런 것처럼 변장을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 사탄이 변장이 아니지만 사탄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오늘 말씀을 인용한대. 인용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대신 말해주는 거야. 수아가 어떤 말을 하는데 사탄이 수아처럼 똑같이 하는데 수아가 어떤 비밀적인 얘기를 예빈이한테 했어. 근데 그걸 똑같이 말하는 거야. 그러면 속겠어 안 속겠어? 속겠지. 사탄이나 악마도 굉장히 영리해서 우리를 속이는데 어떻게 속이냐면 하나님 말씀처럼 속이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갖고 와갖고 속이는 거야. 지 것처럼. 어떻게 속였는지 봅시다. 오늘 말씀이에요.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보세요.
그가 너를 위하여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다. 그들이 그들의 천사가 천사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땅에 떨어질 때 땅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어디서 인용했는지 봅시다. 자, 넘겨주세요. 음, 안 넘어간다 이게. 어. 자, 지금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처럼 아기로 태어나셨고 서른 살이 될 때까지 목수의 아들로 살았어요. 열심히 나무도 자르고 책상도 만들고 의자도 만들고 가구도 만들고 집도 뚝딱뚝딱 짓고 했겠죠. 그때는 나무로 집을 지었으니까. 그러다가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즈음에 이제 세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사역들을 시작하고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난 뒤에요. 바로 세례를 받으시고 어디로 갔냐면 광야로 갔어요. 그 다음 광야가 어떤 곳이에요? 햇빛이 쨍쨍 나는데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고 돌하고 나무밖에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곳이 광야예요. 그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자, 사십 일이 얼마나 긴 줄 알죠? 한 달 십 일이에요. 한 달 십 일 동안 금식했어요. 자, 하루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본 사람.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과일도 안 먹고 과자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봤다. 그런 적이 없죠. 한번 해보세요. 하루 종일 새끼를 아무것도 안 먹어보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죽을 것 같아. 힘이 없어. 선생님 한 삼 일 금식 해봤거든요. <gasps> 진짜 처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어. 기력이 없어. 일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진짜 생각은 무슨 생각밖에 없냐면 <gasps> 치킨 먹고 싶다. <gasps> 피자 먹고 싶다. 라면 먹고 싶다. 떡볶이 먹고 싶다. 김밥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먹는 생각밖에 안 들어. 삼 일, 삼 일 동안 안 먹으면. 근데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드시고 하신 후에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 그죠? 예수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배고픔을 느끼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십 일 동안 굶으면 배가 고파요. 엄청 고파요. 아, 너무 배고픈데 그때 딱 줄이신 예수님에게 사탄이 찾아왔어요. 어떻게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말했어요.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넘겨주세요. 이 돌들 보이지? 너 지금 배고프지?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해봐. 근데 어, 우리나라에서 떡이지만 이제 그때 당시로는 빵이 없었어요. 그래서 외국 번역으로는 야, 이걸로 밥이 되게 해봐. 맛있는 식사가 되게 해봐. 이 말이야. 빵이 되게 해봐. 이 돌로 빵이 되게 해봐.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가 진짜 예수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럼 할 수 있잖아. 이 돌로 빵이 되게 해서 먹어. 지금 배고프잖아. 이 핸드폰이 지금 뭐가 중요해? 사십 일 동안 굶었는데 빵을 만들어서 맛있는 빵으로 만들어서 먹어. 예수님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수아야? 하실 수 있지. 물로 포도주도 만들었는데, 그리고 물 위에서 걸었는데, 죽은 사람도 살렸는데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하실 수 있지. 하, 하, 하이마 맞지? 근데 근데 예수님 하실 수 있는데 뭐라고 했을까요?
그렇지. 싫어. 네가 뭔데. 그치? 어, 또 하나 클릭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람이 빵으로만, 사람이 밥으로만, 사람이 고기로만 사는 게 아니라 사람이 정말 먹고 사는 게 필요하지만 그걸로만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돼. 우리 그렇죠? 그죠? 우리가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과일도 먹고 탕후루도 먹고, 그죠? 탕수육도 먹고 짜장면도 먹지만 그러나 사람은 먹는 거로만 채워지지 않아. 사람이 먹을, 먹을 것만 채워지면 다 행복하게요? 아니죠. 새끼 밥만 먹어도 행복해요? 아니에요. 뭔가가 더 필요해요. 그 뭔가를 하나님 주신 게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게 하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돼 라고 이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탄에게. 그리고 자, 그랬더니 이게 안 먹히니까 사탄이 두 번째 유혹을 하러 갑니다. 예수님을 데리고 높은 곳에 가요. 넘겨주세요. 자, 두 번째. 선생님 물어본다. 오늘은 퀴즈 낸다. 세원아. 알겠죠? 자, 첫 번째는 뭘로 뭐가 되게 하라고 세원아? 첫 번째. 사탄이 예수님께 와서 뭘로 되라? 돌로, 이 돌로 떡이 되게 해라 했어요. 자, 두 번째는 자, 성전 꼭대기 했어요. 성전 꼭대기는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는 곳이죠. 솔로몬의. 그래서 성전 꼭대기에서 올, 올려갔어요. 그리고는 여기서 이제 보면서 여기서 뛰어내려봐. 그러면 너의 천사들이 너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손으로 너를 샥 받들어가지고 발이 부딪히지 않게 사뿐하게 샥 내리게 해줄 거야. 이 말이 오늘 말씀이에요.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오늘 말씀 아까 봤죠? 앞에 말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 기록되었으되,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 예수님께 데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사탄이 뭐랬냐면 하나님의 말씀에도 있잖아. 뭐라고? 시편 말씀에 있어. 너를 위해서 사자들이 너가 뛰어내린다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와서 너의 발을 사뿐하게 잡아주어서 너가 다치지 않게 돌 하나 부딪히지 않게 해줄 거야. 이거 하나님 말씀에도 있잖아. 이 말씀이 시편 어디에 있다고? 구십일 편에 가라마 어디 있다고? 시편 구십일 편에 적혀 있다고 누가 말했다고 수아야? 사탄이 말해서. 사탄이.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 알 것 같아 모를 것 같아? 수아야? 알아. 다 알아. 너희보다 더 똑똑해. 하나님의 말씀 뭐라고 했는지 다 알아. 그리고는 너희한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너 하나님 보호해준댔잖아. 너 하나님 다 지켜준다고 했잖아. 하나님의 그늘 아래 보호해주신다고 했잖아. 근데 이게 뭐야? 왜 교통사고 나지? 왜 이렇게 수도구가 걸리지? 왜 이렇게 힘든 일이 생기지? 왜 이렇게 돈도 없고 힘든 일이 생기지?
왜 직장이 안 잡히지? 이렇게 사탄이 우리에게 유혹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시험 들게 할 때가 있어요. 사탄은 예수님도 시험 들게 했으니까, 그죠? 그랬을 때 뭐라고 했을까? 예수님이 짜자잔 가람이 봐라. 예수님이 뭐라고 했는지 짠 클릭해 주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사탄아 물러가라. 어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나한테 시험을 하려고 하느냐. 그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우리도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아요? 왜 하나님 이거 안 지켜주세요? 왜 하나님 제 기도 안 들어주세요? 왜 하나님 이 말씀대로 내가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응답을 주세요? 라고 원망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 마음 드는 것은 사탄이 주는 말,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탄에게 이렇게 말하면 돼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썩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시험도 겪, 지나가셨어요. 그랬더니 안 먹히니까 사탄이 세 번째로 데리고 갔어요. 어디로 데리고 갔을까? 예빈아, 사탄이 어디로 데리고 갔을까? 높은 산 위로 데리고 갔어요. 높은 산. 아마 지구 위에 하늘 위로 데리고 간 것 같아요. 아주 높은 산. 어, <laughs> 백두산, 지리산, 한라산. 그 이스라엘에 있는 아주 높은 산에 데리고 갔어요. 가람아. 알았지? 가람. <gasps> 데리고 가서 사탄이 뭐라고 했는지 보세요. 자, 이 밑에는 전부 다 산 위에 올라가면 뭐가 보여요? 밑에 있는 게 전부 다 조그맣게 보이죠? 이 모든 영광과 이 모든 나라들, 아마 저 지구 밖으로 데리고 갔을 수도 있어요. 이 모든 나라와 이 모든 영광과 권세를 나에게 엎드려 절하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탄이 이 세상 권세 지금 내가 잡고 있거든. 내 만약에 나에게 절을 하면, 나에게 절을 한다면 이 모든 걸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탄이 아주 건방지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었을까요? 클릭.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잠깐만. 두 번째가, 두 번째가 그렇게 했는데, 어, 세 번째도 하나님께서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그리고는 사탄아, 썩 물러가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호통치셨어요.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호통친 것처럼. 그죠? 어, 맞아요. 자, 우리도 사람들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너 예수님 믿는다면서, 너 교회 다닌다면서, 그럼 너 똑똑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너 부자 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돈이 없어? 너 예수님 믿는다면서 하나님이 너 믿음 생활 잘하고 헌금 잘 드리고 교회 잘 다니고 이렇게 하면 너 친, 좋은 친구도 많이 보내주고 똑똑하고 돈도 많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왜 이렇게 아파? 왜 병이 안 나? 왜 자꾸 감기 걸리고 수족구 걸리고 백일해 걸리고 이렇게 되지? 하나님 믿는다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탄이 그런 마음을 줄 수도 있어요.
그죠? 어, 그럴 때는 우리가 뭐라고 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될까? 클릭! 자, 오늘 시편 말씀에 너의 은밀한 곳에 피하는 자, 하나님의 그늘에 피하는 자, 그 하나님의 은밀한 곳과 시, 그, 그 그늘은 바로 십자가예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것을 할 수 있는데도 안 하셨어요? 왜 하나님의 아들로 그 뭐고 돌로 떡을 만들 수 있고 모든 영광을 다 취할 수 있고 그리고 뭐예요? 높은 자리에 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뛰어내릴 수 있어요. 그죠? 뛰어내리면 다쳐요. 우리는 다쳐요. <laughs> 우리는 뛰어내리면 안 돼요. 자, 하나님, 저 하나님 믿으니까 제가 어, 저기 높은 아파트에서 뛰어내릴 테니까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보호해 주실 거죠? 하고 뛰어내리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맞죠? 자, 하나님께서 그 은밀한 곳과 그 그늘에 있다는 것은 십자가를 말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실 수 있지만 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그러나 그러나 정말 필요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때는 하셨어요. 죽은 사람도 살리셨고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셨고 어떤 아이의 조그만 도시락 밖에, 밖에 없었어요. 오천 명이나 되는 학교에 많은 친구들 있죠. 오천 명 되나? 예빈이 학교 오천 명 되니? 안 되죠. 어, 육백 명밖에 안 되고 오천 명이면 거기에 몇 배나 더, 열 배나 더 많겠죠. 그죠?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운동장에 모여있다고 생각해봐요. 야구장이나 축구장에 모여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죠? 근데 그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 하나님 말씀 들으러 왔는데 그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께서 어때요? 어떤 꼬마가 갖고 온 떡, 물고기, 그거 도시락 반찬, 그걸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오천 명을 다 먹이실 수 있으신 분이잖아. 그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필요하실 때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은밀하고 전부 다 정말 저주받았다고 생각하는 누구도 가지 않는 그 길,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저주받고 어리석고 불쌍하고 그리고 아무도 동정하지 않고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그 십자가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은요, 정말 죄인들이 가장 처참하게 죽는 곳이에요. 사람들이 침을 뱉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놀리고 조롱했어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면 눈을 감기고, 사람들이 눈을 감기고 너 막 때리면서 막 때리면서 너 누가 때렸는지 맞춰봐 맞춰봐, 야 가위바위보 하면서 예수님의 옷도 빼앗아가고 빨가벗겼어요. 얼마나 수치스럽고 부끄럽겠어요. 그리고는 네가 진짜 유대인의 왕이야? 그럼 왕관 씌워줄게 팍 하면서 가시관으로 만든 왕관이라고 팍 씌워줬어요. 사람들이 그거 그렇게 한다는 건 놀린 거죠. 그죠?
그렇게 침 뱉었어요. 얼굴에 예수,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치, 내가 이렇게 해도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러면서 사람들이 침을 뱉었어요. 얼굴에 누가 침 뱉으면 기분이 좋을까? 좋을까 하이마? 진짜 기분이 나쁜 게 얼굴에 침 뱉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욕하고 조롱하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뭐든지 할 수 있는데 그걸 왜 참았어요, 하이마? 왜 참았을까? 왜 참고 그 십자가의 길을 갔을까? 그래, 하임이가 우리 죄, 우리가 지금까지 지은 죄, 아담이 지은 죄부터 지금까지 지은 죄, 그리고 앞으로 지을 죄까지를 위해서 그것밖에 해결할 길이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묵묵하게 어린 양과 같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주, 자기가 죽을 걸 알고 끌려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댔어요. 어떤 억울하다, 내가 억울하다, 잠잠하, 그 뭐고 변명하지 않고요, 잠잠하게 조용히 끌려갔다고 했어요. 그 십자가의 길이 정말 우리를 구원한 사람에게는 영광이고 능력이고, 그죠? 구원받은 자에게는 하나님 그 십자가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죄가 없어서 없어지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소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조롱이고 어리석고 버림받고 아주 죽임당하는 아주 미련한 것이고, 왜 저래? 왜 저렇게 바보같이 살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야, 너 하나님 믿는다면서 왜 병들고 돈도 없고 그렇게 불쌍하고 지질이 못 살고 똑똑하지도 못하고 어리버리하고 미련하고 그러면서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나를 하나님 자마주, 자녀 삼아 주신 것으로 감사합니다. 왜 저렇게 바보같이 살지? 너 예수님 믿는다면서 너무 바보 같은 거 아니야? 어리석고 자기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을 기뻐하고 그리고 감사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을 보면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조롱하고 놀리고 바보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와, 진짜 쟤 뭐야? 정말 저렇게 세상 살아도 돼? 이렇게 살 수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시는 그분이 나를 어떻게 은밀한 곳에, 그 은밀한 곳이 뭐라고 했어요? 십자가라고 했어요. 그 은밀하고 숨겨진 곳, 나만 아는 곳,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따라서 걸어간다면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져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자녀된 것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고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간다면 많은 사람들이 와, 네가 아는 그 예수님 나도 믿고 싶다. 사람에게는 항상 즐겁고 기쁘고 항상 병들지 않고 그리고 완벽하게 좋은 일만 생기나? 수아야? 아니지. 그래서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때도 있어요. 그러면 예수 믿지 않거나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나에게 갑자기 사람들이 욕하고 갑자기 학폭이 어, 옛날에 있던 과거가 팍 뭐야 열려버렸어. 그리고 내가 실수한 게 사람들이 다 알게 돼버렸어. 어떻게 해? 부끄러워서 어떻게 되죠? 사람들은 병이 들거나 자살하거나 약을 먹거나 아니면은 처박혀서 우울증이 되거나 이렇게 힘든 상황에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저 사람은 맨날 찬양하고 기뻐해. <gasps> 나는 이렇게 똑같은 어려움을 당했는데 너무 부끄럽고 너무 사람들한테 어, 부끄럽고 절망적이고 나에게 모든 것이 다 앗아갈 때 갑자기 내가 있던 욥과 같이 내가 있던 자녀들이 갑자기 어려움이 당하고 <gasps> 나에게 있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면 힘들잖아. 근데 똑같이 하빈이도 그런 일을 당했는데 하빈이는 맨날 즐겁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하빈이는 즐겁고 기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저렇게 사는 거야. <gasps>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맨날 <gasps> 왜 저러지? 그 비밀을 알고 싶은 거예요. 그 비밀이 뭘까? 하빈아 물어봤을 때 우리는 뭐예요? 나에게 예수님이 있어. 나에게 아무것도 없어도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어. 그리고 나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어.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사는 것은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거야. 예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구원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나를 자마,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어. 이런 삶들을 산다면 우리 삶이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축복이 넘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런 찬양과 감사를 기쁘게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해요. 자, 기도서 퀴즈 낸다. 우리 잘 들은 친구 두 명이 있어서 스티커 줘야 되겠다. 세 명 있네, 세 명. 자, 두 손 짝, 두 눈 꼭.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소망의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 마귀에게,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지만 그러나 세 번의 유혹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십자가의 길로 묵묵히 그 어렵고 힘든 길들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거처 삼아 주셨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사랑받고 있고 내가 정말 행복하고 내가 정말 어떤 상황에서도 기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감사와 이 은혜가, 이 축복이 흘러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 내 이웃에게, 내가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흘러 넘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